안녕하세요. 수종명품 다육입니다. 예, 오늘도 또 오후에 이제 상품 소개 좀 해드리려 합니다. 오늘 날씨가 꽤 참 좋았어요. 그래서 아주 낮에는 피곤하고 막 졸리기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오늘 이제 해가 지금 뉘엿뉘엿 하니까 아주 시원하면서 좋습니다. 온도가 오늘 많이 높았어요. 네, 지금 첫 번째 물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가 야생마리아, 진짜 오리지널 야생마리아입니다. 이게 야생마리아예요. 야생마리아 크기도 괜찮아요. 네, 좋지요. 야생마리아 아주 카리스마 있고요. 이거 야생마리아. 두 번째는 또 이렇게 까르띠에. 까르띠에가 어떤 것인지 아시죠? 까르띠에가 상당히 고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좀 귀한 품종이에요. 이거 저희 집에서 만든 겁니다. 예, 까르띠에. 그 다음에 자수정. 자수정 동그란 게 참 좋아요. 자수정 이거. 그렇죠? 이렇게 해보세요. 자수정. 네, 요거 오늘 수입이 들어와서 뿌리도 지금 이렇게 잘 내리고 있어요. 네, 요거 수입 들어왔습니다. 자수정. 네, 요거 이렇게 세 개가 한 조가 됩니다. 네, 세 개가 한 조. 예, 이 까르띠에가 보통 이 정도면 5, 6만 원 하지요. 네. 아, 네, 이렇게 세 개가 한 조 됩니다. 네, 두 번째도 또 똑같이 야생마리아 참 좋아요. 정말로 아주 튼튼해요. 네, 너무 좋아요. 야생마리아 이렇게. 네, 야생마리아하고 또 까르띠에 또 하고 또 흑수정, 이렇게 흑수정 아주 너무 좋습니다. 흑수정이 이렇게 동그란 게 너무 좋아요. 흑수정. 네, 그리고 또 세 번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전부 첫 번째가 야생마리아, 오리지널 야생마리아예요. 진짜 좋아요. 이거 모습이 조금씩 다르지만 그래도 이렇게 진짜 좋은 야생마리아 별로 없을 겁니다. 네, 여기에 야생마리아에다가 두 번째는 까르띠에, 세 번째는 흑수정. 흑수정이 이렇게 오늘 수입 들어왔어요. 그런데 뿌리도 잘 내리고 이렇게 갖다 그냥 올려만 놓으면 됩니다. 네, 그래서 네, 여러분에게 오늘 이렇게 야생마리아하고 까르띠에하고 흑수정하고 이렇게 섞어서 한 조를 이루어 가지고 요거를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6만원에. 네, 요거 랜덤으로 드려요. 네, 요 야생마리아 너무 이뻐요. 너무 좋고 튼튼하고, 네, 보세요. 카리스마가 아주 참 대단합니다. 네, 이거 보세요. 네, 까르띠에도 좋고, 까르띠에도 참 건강하고 좋아요. 네, 그리고 흑수정, 요거 잘 굳혀놓으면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지금 물이 좀 빠졌는데 물 들면 상당히 예쁠, 동그란 게 예쁠 것 같아요. 예, 야생마리아. 네, 여기가 까르띠에, 예, 이렇게 흑수정, 이렇게 모두가 똑같이 이렇게 해서 한 조 한 조 이루어서, 예, 요거 3개 6만원에 오늘 모시겠습니다. 6만원에, 예, 6만원, 6만원 너무 싸죠. 하나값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6만원. 어디 참 이렇게 야생마리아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면 하나하나 다 좋아요. 예, 까르띠에도 그렇고, 신경을 많이 물건을 이렇게 구성을 할 때 신경을 참 엄청 많이 씁니다. 어떻게 하면, 네, 좋고 또 쌈지막하게 드릴 수 있나 이렇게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근데 뭐 아무리 뭐 좋게 하려고 그래도 여러분 또 생각하시던 나름이니까, 예, 잘 좋게 보시는 분은 좋으실 거고 그렇죠. 네, 그런데 저는 신경 너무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 아침부터 오늘 뭐 할지 뭐 할지 매일매일 하는 일이라 <laughs> 너무 너무 참 어떤 때는 할 게 없어서 <laughs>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 아, 이제 다육이는 많이 있는데, 아직 자라진 않고 큰 거는 자꾸 빠져나가고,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야생마리아 너무 좋아요. 예, 봐요. 예, 진짜 이게 오리지널 야생마리아예요. 이렇게, 네, 보세요. 예, 이렇게 해서, 예, 까르띠하고, 네, 예, 요게, 예, 또 흑수정, 네, 흑수정 너무 좋아요. 예, 예, 요거 야생마리아, 네, 까르띠에, 흑수정. 아, 요렇게 세 개가 한 조입니다. 뭐 서로 다 괜찮아요. 그냥 랜덤으로 그냥 문자 주시면 그냥 앞에서부터 차곡차곡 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좋아요. 예, 정말요. 예, 요런 아이들 갖다 한번 키워봐요. 얼마나 좋은가. 카리스마 있고 정말 좋아요. 예, 까르띠하고 흑수정. 예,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예, 이제 야생 마리아가 조금씩 모양은 달라요. 예, 또 이런 모양도 있어요. 이런 모양도. 예, 이런 모양. 또 그런 대로 나름대로 또 괜찮습니다. 네, 또 이런 모양도 있고, 또 이런 모양도 있고, 곰마리아 같은 모양도 있고요. 그러니까 모양은 조금씩 다르더라도 족보는 같은 거니까 여러분들 뭐 걱정하시지 마시고, 모양이 달라도, 예, 분명히 걔들은 마리아니까 좋은 거예요. 네, 좋아요. 품종 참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하나하나 심어놓고 이제 물 들고 그렇게 하다 보시면 상당히 아마 좋으실 겁니다. 예, 이거 참 동그란 게 이뻐요. 말이야, 진짜 이뻐요. 한번 다시 볼게요. 네, 이뻐요. 네, 요거 흑수정이 흑수정 자구도 나오네. 네, 흑수정.
참 예뻐요. 네, 야생 마리아도 괜찮고, 이 까르띠에도 괜찮은데 흑수정은 더욱이 지금 이게 이제 오느라고 고생을 해서 그렇지 이제 이거 탄력 받아 놓으면 정말 좋습니다. 이거 저렇게 이쁠 것 같아요. 네, 어떤 모양도 그렇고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이 흑수정 때문이라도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6만원이에요. 6만원. 한 세트 6만원. 6만원. 이건 하나 값도 안 됩니다. 얘 값이나 얘 뭐 까르띠에 값이나 어떤 걸 따져도 하나 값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딱 20세트예요. 20세트. 네, 요것만 딱 드릴 테니까 더는 없어요. 20세트 이상은 오늘은 못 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고 다 하고 난 다음에 내일 또 뭐 어떻게 구성을 할지 모르지만 지금 오늘은 여기에서 이제 추가로는 더 안 할 겁니다. 그동안 추가로도 몇 개씩 드리고 했었는데 뭐 제가 피곤해요. 막 그 사진을 다시 또 보내드려야 되니까 아, 이거 갑니다 하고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네, 오늘 요걸로 오늘이 며칠인가요? 오늘이 무슨 수요일인가요? 수요일, 목요일 날이나 금요일 날쯤 또 좋은 거 옵니다. 목요일 날, 금요일 날쯤 가되겠어. 그러니까 그때를 또 기대해 주시고 지금 오늘 여기서 이것도 사실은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이거 하시기 바랍니다. 네, 한 조에 3개 한 조에 6만원 드립니다. 6만원 너무 싸요. 정말로 쌉니다. 네, <laughs> 오늘 여기서 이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 말씀 다 끝을 맺고요. 또 저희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